아니 이게 먹으면 기가 막혀 이게 진짜로.
음. 술 냄새가 나지, 오빠 입에서?
뭔 술 냄새야? 내가 언제 술을 먹어? 참나. 어, 찍었다.
깜짝이야.
유라가 찍으래요. 야, 찍어! 이렇게 해가지고.
응, 찍어요. 지금 할 거니까.
오늘은 가지덮밥이에요.
어, 원래 가, 소고기 가지, 소고기가, 아, 이 가지가 있고, 이거 간 소고기만 사와서 소고기 가지 솥밥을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요, 배고파서. 그래서, 자, 간, 혹시 당근을 별로 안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근데 지금 뭐 칼솜씨 자랑하려고 찍으라는 거예요?
아니, 그건 아니고, 들어간 재료를 보여드리려고.
뭐뭐 들어갔는지 설명해줘요.
그, 자기, 이제, 우리 할머니 말로 대저금, 자기 먹고 싶은 거 넣는 건데, 저는 집에 가지, 양파, 당근 조금 남은 거 있었고, 청양고추, 대파가 끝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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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 아, 그렇게만 들어가요?
저는 이렇게만 넣을 거예요.
그리고 유라의 손맛. 이 손맛.
왜 저러는지 모르겠지만 뭐.
아, 저것도 들어가지. 저 고기 다진 거.
아, 그치.
어.
가지. 너무 많나? 마늘.
마늘 다진 거.
마늘이 많아. 오빠가 또 마늘을 갈아줘야 되겠어요.
아, 전 또 기가 막히죠, 그건. 간장.
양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냥 부족, 이렇게 넣고 부족하면 또 넣으면 돼요. 세 숟가락.
이건 뭐야?
맛술.
아, 맛술.
네, 미림 뭐 부족하면 두 숟갈 넣어도 돼요. 달짝지근하게 살짝 설탕 대신에 요리당.
올리고당. 아, 오, 요리당.
네, 요리당. 네, 약간 매콤한 게 좋죠.
어, 그렇죠.
그럼 저는 고춧가루를 조금 넣을게요. 그냥 간장 요리도 좋은데 살짝만 넣을게요. 빨갛게 먹는 것보다. 다진 소고기를 넣었어요. 싱거울 것 같다, 야채가 많아서. 그러면 아까 간장 좀 더 넣고, 너무 짜다 그러면 요리당 좀 더 넣어요.
<laughs>
<laughs>
그래. 나 그러면 이거에다가 소주 한 잔 해도 돼요?
음, 안 돼. 오늘은 안 돼.
헐.
어제 먹었잖아. 술, 술꾼이야? 참기름.
아니, 그냥 뭐 집에서 먹는 거지.
참기름 조금 넣어야지 냄새 좋으니까. 그냥. 요리는 자기 마음이에요. 정답은 없습니다.
먹는 거 찍으래서 <laughs> 찍었사옵니다.
잠깐만, 자식아. 고기를 가운데 넣었어요.
어우.
알뜰주걱 알뜰하게 이렇게 해야 돼요. 알뜰주걱이 양념을 다 없애주거든요.
굴소스.
굴소스 또 넣어요?
아, 네. 뭔가 이 맛이 조금 빠져가지고.
음, 양념 맛이네요?
아, 그럼요. 원래 덮밥은 양념 맛으로 먹는 거예요.
아. 네, 유라가 오늘 술 절대 안 돼 이래가지고 여기다 몰래 술을 따라서 먹었을 때 알아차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처럼 이렇게 해서.
음.
자, 유라표 가지볶음밥.
소고기, 소고기 가지.
와, 진짜 이거 뚝딱이다. 한 십 분, 십 분 걸린 것 같은데? 그치?
가지가 썰려 있으니까 또.
음, 맛있겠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왠지 알아요?
왜요?
깻잎 열 장이 남아있어요, 집에. 이거 먹어 치워야 돼.
음. 자, 그리고 이거는 어제 유라가 만든 계란장.
마약 계란장,
이건 유라가 삶은 뭐지?
양배추.
양배추 맞아, 양배추.
저렇게 삶으니까 좋더라고요. 우와, 맛있겠는데?
오, good이에요, good.
내가 이 간장을 아직 맛을 안 봤는데 한번 간을 볼게요. 음!
맛있어요?
맛있는데?
아, 그거 진짜 맛있더라고.
에, 매워. 청양고추 때문에.
어.
오!
자, 여기요.
오늘의 메뉴는, 오늘의 메뉴는 가, 소고기 가지덮밥, 양배추 쌈.
물. 네.
이거 양배추, 네.
이거 그냥 비벼서 먹으면 돼? 어.
양배추 동그란 거 옆에 딱 네모로 이렇게 잘라놓고 가운데 네모만 반 잘라서 찌니까 이렇게 모양이 예뻐요.
음.
이거 인스타에서 베꼈습니다. 나는 밥을 비비기 전에 얘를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
나 그냥 이렇게 해서 싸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어디다가?
저기.
음, 오빠 내가 너무 많이 줬나봐.
음.
이렇게 해서.
제가 왼손잡인데 유라를 위해서 맨날 이렇게 안고 있습니다.
음,
오?
양손잡이잖아. 뻥치지 마요.
아, 근데 이제 왼손으로 많이 쓰지. 어때, 맛있어?
음, 양배추가 아주 음, 딱딱해.
기가 막혀요? 사람들이 나한테 저 복 받았다 막 이렇게 댓글 많잖아.
음, 음.
맞습니다. 복 받았습니다.
저도요.
<laughs> 진짜 한번 먹어보자.
복은, 복은 원래 같이 받아야죠. 어때요? 싱거워요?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매콤해.
음.
왜 매콤하지?
아, 그 청양고추 넣었잖아. 그 고춧가루 넣었잖아.
음, 많이 매콤하네.
그 정도는 아닌데 되게 맛있는데?
자, 여기 오빠 일용할 양식 줄게. 자, 여기 이 고추가, 이번에 가져온 고추가요, 너무 맵더라고요.
내 마지막 고추야.
음.
고추를 너무 많이 넣었나 봐. 근데 고추가 있으면 약간 칼칼해서 너무 맛있거든요. 고추. <laughs>
음.
이건 파고, 파는 먹을 수 있거든요. 음. 마약 간장, 계란장? 오빠랑 연애할 때, 오빠 혼자 살 때 이거 해다 줬잖아요, 제가.
음, 음. 맛있어. 이거 잘해, 이거.
되게 쉬운 거예요. 응? 계란 여덟 개 삶은 다음에 간장을 그냥 이 계란컵에다가 저는 그냥 한 칸 붓고 물 한 칸 일 대 일로 하고 설탕, 맛술, 그다음에 양파 다져서 넣고 청양고추 다져서 넣고 파, 땡!
음.
레몬, 땡! 근데 이미 네이버에 마약 계란장 치면은 맛있는 레시피가 많이 나옵니다.
음. 음, 진짜 맛있다.
그치? 매콤하지? 엄마가 장조림을 했다고 했는데 장조림보다 나는 이게 조리지 않은 게 더 맛있거든?
아, 양념 되게 깊게 박힌 거?
깊게 맥힌 건가? 그 장조림은 계란 이거 간장 같이 끓이잖아, 소고기 넣고.
음. 그러니까.
이건 안 졸인 거예요, 비조림. 계란만 삶아서.
음.
음,
와, 기가 막히다.
너무 맛있는데? 아. 너무 맛있는데? 가지가
음.
맛있다? 이거 잘게, 엄청 잘게 썰고
음. 뭘?
가지를
음.
고춧가루, 청양고추 빼가지고 하면 애기들 다 잘 먹겠다. 아,
이게 소주 한 잔에도 기가 막혀, 이게. 진짜로.
맨날 무슨 소주 안주야. 다 안주냐?
아, 그러니까 진짜로 이거 진짜야.
무슨 다 소, 안주를 먹으려고 해?
아, 그런 건 아니지만.
음, 이거 너무 크니까 이렇게 딱 네모.
아니, 이게 먹으면 기가 막혀, 이게 진짜로.
음. 술 냄새가 나지, 오빠 입에서?
뭔 술 냄새야? 내가 언제 술을 먹어? 참나.
알코올 냄새.
그러니까 알코올, 알코올이 어떻게 먹냐고, 알코올을.
그냥 난다고.
음.
된장에다가 싸가지고.
이렇게만.
음.
음, 맛있다.
음.
계란장이 이제 없어요. 어제 했는데 오늘 지금 두 알 남았더라고요.
아, 그래? 나 아니 어제 어제 저녁에 먹었잖아.
그럼 네 알을 먹을 거야, 오늘 하루 종일. 몇 알? 한 알?
어? 아, 자기가 하고 나서 나 들어와서 두 알 먹지 않았나?
몰라. 아, 오늘 또 제가 한 끼도 안 먹은 상태라 더 맛있나 봐요. 맛있어요. 음.
음.
어, 따가워. 레몬을 넣는 게 신의 한 수였어.
원래 안 넣나?
레몬 향이 나지? 어, 안 났지. 오늘 집에 레몬이 많아요. 요즘에 어, 다음에 그거 찍자. 하이볼 먹방. <laughs>
음.
요즘에 하이볼에 빠져가지고
맛있어.
레몬을 한 봉지를 사다 놨거든요. 댓글에 그런 댓글 봤어요. 항상 반찬을 조금씩 덜어서 다 비우시네요. 맞아요. 왜냐면
그런 댓글도 있네. 유라 말할 때 반찬 좀 작, 작, 작작 먹어라. 하나도 못 먹는다.
저는 제 양이 있기 때문에 <laughs> 괜찮아요. 근데 그 댓글이 맞아요. 왜냐면 반찬을 조금 먹음직스럽게 많이 퍼놓고 남기면 절대 안 먹어. 다 버리는 스타일. 그래서 그냥 조금씩 덜어서 다시 반찬통으로 안 들어가는 스타일이잖아요.
음.
조금 꺼내서 먹고 부족하면 또 꺼내야 돼요.
음.
음.
나 더 먹어야 되겠다.
밥?
음.
응. 남았어. 딱 오빠 먹을 만큼. 진짜 맛있지?
너무 맛있다.
아따워. 자꾸 이거 짜갑지?
나 이것 좀 넣어야
응? 짜, 그러면 이것도 약간 양념이 돼 있는데.
맛있어.
두 공기네?
음. 아, 진짜 맛있게 좀 하지마. 나 살찐다고. 아, 이거 넣어야지.
어, 깻잎. 어, 딱이다.
음.
역시 이러면은 싹 비우는 거지. 진짜 설거지. 싹싹대장이네, 여보.
음. 이것도 다 부어? 저기 먹을 거야?
응? 그러면 잡탕 아니야?
아, 근데 이렇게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 어차피.
거기다 그럼 얘를 싸먹어.
어.
음식물 쓰레기가 일을 못 하겠네.
어.
걔도 일을 좀 줘야지.
저희가 저녁을 항상 남들 다 여섯 시, 일곱 시에 먹나?
음. 원래 아홉 시 뭐 열 시.
한 여덟 시에만 먹어도 괜찮은데 지금 아홉 시거든요. 제가 퇴근하고 오면 여덟 시가 넘어서. 음. 그래서 요즘에 집 앞에 산책 나가요. 전 사실 잘 안 나가고.
유라가 달리기 잘해.
<laughs> 먹고 달릴 순 없고 그냥 여기 아파트 앞에만 한 바퀴 돌고 와도 좀 소화가 되니까.
음.
음.
아, 너무 잘 먹었다. 아, 치킨도 올라오고.
응?
어. 아.
뭐라고?
인사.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